跟他学了一部分，过后呢，
전시관을 쭉 둘러보다가 한국관이 있네요. 수협하고 업체들 이제 단체로 이렇게 나와서 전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뭐 김, 해조류, 국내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수산물들 그렇게 전시되고 판매하고 있고, 예, 맛도 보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这是你的名片是吧？
对对对，老板的，
这老板的是吧？
2400，这也是2400。
중국의 해삼 시장이 크다 보니까 국내에서 아까 저 옆에는 이제 서해안에서 야생으로 잡힌 해삼을 건해삼을 만들고 있고, 이거는 이게 제주도에서 온 거예요?
有，네 맞아요.
아무래도 중국의 해삼 시장이 크고 사람들이 해삼을 뭐 건강 보조식품으로 먹기도 하고 아주 비싸게 먹는 아주 귀한 음식이니까 중국 사람들이 당연히 관심을 많이 갖고, 또 특히 한국 수산물 청정바다, 특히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청정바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인기가 많이 있네요. 보니까. 저 통영인데 제가 통영에서 왔거든요. 저도 이제 수산 쪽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통영에 어떤 수산물이 와 있는지 한번 보러 가입시다.
我跟他学了一部分，过后呢，我就跟我老婆。
不是，这带的好一米五。
汤一块喝了吧，汤了我是还是。
아닙니다.
찍는데
<laughs>
찍는데.
예, 고생 많습니다.
아유, 예.
언제 왔어요?
어제 예, 준비해가지고 와이프 나와.
예. 아, 안녕하세요. 오, 미인이시네. 한국어 맞아요? 맞다. 이야기 들었다. <laughs> 이야기 들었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. 예.
아유,
굴 양식 하시는데 우리 아까 저기서 삼배체 이야기 했다 아닙니까? 한국에서 직접 삼배체 최초로 하고 계시는 분이고 제대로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거든.
반갑습니다.
젊은 분이고 앞으로 전도가
<laughs> 네. 아이고, 감사하십니다. 열심히 해야죠.
예, 지금 이제 삼배체 전망이 어때요?
담배자 앞으로 전망은 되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어려운 만큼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또 해양 aquaculture에서 또 그런 테크놀로지 필요한 부분이니까 미래 양식 사업 아니겠습니까?
오랫동안 투자했잖아요.
그래서 많이 했죠.
시간과 노력을.
한 8년 정도 되네요. 올해까지 8년 차 되고 국내에 양식하고 판매까지 이루어지기까지가 한 5년 정도 걸렸고 이제 각국의 브랜드 런칭하고 등록하는 데까지 2년 걸렸고 예, 지금 런칭해서 연 500톤 정도 목표를 가지고 예, 지금 이렇게 쭉쭉 어차피 중국 시장이 제일 크니까 예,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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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반응들은 좋으니까 일단은 한국군에 대한 이미지를 높이는 게 가장 우선이고 사업보다는 한국의 수산업이 그만큼 질이 높은 제품도 많다는 걸 알리는 게 우리의 목적이니까 또 젊은 또 저희들 열정을 가지고 해야죠.
예, 그렇죠.
예. <laughs>
야, 중국 바야 팬 얼마나? 오늘 그 통영시의 시장님 오셔가지고 굴 수출 계약을 하신다고 합니다. 지금 보니까 사진 찍고, 예, 사람들이 바쁩니다. 그 시에서 관계자들 많이 와가지고
국내용이고 국제용이고 그렇다. 예. 조금 서 있어. 계약 성사가 되는데.
앞으로도 통영시는 세계적인 박람회에 계속 우리 통영 수산물을 알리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계약을 계기로 아마 앞으로 더 거래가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현재 북경에 저희가 한 150톤에서 양식가로 한 10한 2억 정도 계약을 했고요. 나머지는 상해 쪽하고 남방 쪽, 광주 쪽에 같은 양으로 한 150톤 정도 해서 한 시간 한 12, 3억 정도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. 그렇죠. 오늘까지의 성과고 내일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과를 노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럼 한 300만 불 정도? 예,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수량이 되는 대로 한번 계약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국가 위주로 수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중국이 대부분이고요.
你们是2号，我们是0号。
那我的0号有多大？对啊，0号我买。